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파고들어 볼 이야기는요. 성경에서도 중요한 인물이잖아요. 성모 마리아. 그런데 왜 많은 개신교 교회에는 마리아상이 없을까? 이 질문이에요. 네, 이게 그냥 장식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뒤에 개신교의 어떤 신앙적인 전통, 또 역사적인 배경 같은 게 깊이 숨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 핵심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그래서 딱 짚어주는 게 많은 개신교회들이 보통 복음주의 성향을 띈다는 점이에요. 이게 뭐냐면 결국 성경을 중심으로 예수님 가르침을 제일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보이는 형식이나 상징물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하고 직접 만나는 관계, 그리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예배 자체에 훨씬 더 무게를 두는 거죠.
아, 그렇군요.
반면에 가톨릭 쪽은 좀 다르죠. 마리아를 예수님의 어머니로서 아주 특별하게 공경하고 또 신과 인간 사이를 이어주는 뭐랄까 중보자 역할로 보는 시각이 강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성당 가보면 마리아상이나 그림도 많고 또 신자들이 마리아에게 기도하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고요. 이 글에서도 딱 그 차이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지점, 그 중보자라는 지점에서 개신교의 아주 핵심적인 입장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시다. 이 믿음이 정말 확고한 거죠.
네, 바로 그거죠.
그래서 이 글에서도 명확하게 얘기하는데 개신교에서는 마리아를 존경은 해요. 당연히 존경하죠. 하지만 마리아에게 기도하거나 중보를 요청하는 것, 이거는 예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처럼 여겨서 아, 이건 신학적으로 옳지 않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온다고 믿으니까요.
네.
그게 사실 마리아상이 없는 가장 큰 핵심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선이 자꾸 예수님이 아닌 다른 데로 분산되는 걸 경계하는 거예요.
아, 시선의 분산.
네. 그리고 또 성경에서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어서 숭배하지 말라 이런 구절들이 있잖아요.
네, 십계명에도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징물이 혹시라도 우상숭배로 이어질까 봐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마음도 크게 작용하는 거고요.
아, 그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계심. 그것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군요. 하긴 역사적으로 봐도 그 1500년대 종교개혁 때 루터나 칼뱅 같은 분들이 당시에 좀 과도했던 성인 숭배나 마리아 숭배 관행을 비판했잖아요.
네, 아주 강하게 비판했죠.
그러면서 오직 믿음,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걸 강조했는데 그 정신이 지금까지 쭉 이어져 내려오는 거군요. 이 글을 보니까 그 역사적인 맥락이 현재 개신교 예배에 미친 영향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영향이 아주 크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그 예배드리는 공간 자체를 어떻게 보느냐, 이 관점도 좀 흥미로운데요.
공간에 대한 관점이요.
네. 개신교회는 보통 보면 막 화려하게 장식하기보다는 좀 단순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공간에서 하나님하고 직접 만나는 것에 더 집중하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아, 집중을 위해서.
그렇죠. 어떤 특정한 상징물, 예를 들어 마리아상 같은 게 너무 막 눈에 띄게 있으면 그게 오히려 예배 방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라는 곳이 사실 굉장히 다양한 신앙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모두가 좀 편안하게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차원도 있다는 거죠. 어찌 보면 마리아상이 없는 게 모두를 위한 어떤 포용적인 환경을 만들려는 의도적인 선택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단순히 없다 이게 아니라 그 안에는 신학적인 이유, 또 역사적인 배경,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실용적인 배려까지 정말 복합적인 의미가 담겨 있군요.
네, 그렇죠.
정리해보면 개신교 교회에 마리아상이 없는 건 오직 예수님께 집중하려는 신앙의 표현이고 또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을 중요하게 여기는 예배 철학의 반영이고 더 나아가서는 공동체 전체를 아우르려는 배려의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 글이 바로 그 지점을 개신교 정체성의 한 단면으로 보여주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아주 정리를 잘해주셨네요. 여기서 그럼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일까요?
당신이 일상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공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집이든 직장이든 아니면 자주 가는 카페든 그 공간에는 어떤 시각적인 요소들이 있나요? 혹은 반대로 의도적으로 뭔가 배제된 듯한 요소는 없나요?
아, 주변 공간의 시각적 요소들.
네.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당신의 생각이나 어떤 경험의 초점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한 번쯤 성찰해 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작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